늘 그렇듯 항상 평화로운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에 우리 직원들의 피를 뽑으러 헌혈차가 왔습니다. 많은 분들이 헌혈에 참여해 주셨는데요. 자타공인 헌혈 장인인 안종찬 부장님을 만나봤습니다.
어, 일 년에 한 두 차례, 세 차례 정도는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그 오십 회 해가지고 금장 받았고 꾸준하게 했던 것 같아요. 자랑 하나 해야지. 적십자 양말. 진짜 드레스 코드로 적십자 양말을 아. 신고 왔습니다. 사람마다 뭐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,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꾸준하게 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. 헌혈하면은 또 기초 검사도 또 해주니까 건강에 대해서 한 번 더 신경 쓰고 챙길 수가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.
어, 어, 맞아. 오늘 헌혈 앞둔 부장님의 어떤 마음가짐.
들어가기 전까지는 떨리는데 막상 또 하고 나와서 여기 앉아갖고 초코파이 하나 먹으면 또 약간 또 뿌듯한 마음도 있고 지금 기분 아주 좋은 것 같아요.
음, 보도자료 사진이 좀 필요한데요.
네.
또 출연 가능하십니까?
아, 출연 가능하죠.
아, <laughs> 역시.
저는 초상권이 없거든요.
긴 기다림 끝에 드디어 부장님 차례가 되었는데요. 혈압체크, 문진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
제일 긴장되는 순간인 것 같아요. 아, 좀 높네.
다소 혈압이 높게 나오신 듯합니다. 기초 건강검진 단계에서 헌혈 불가 통보를 받을 수 있기에 혈압이 높게 나왔다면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재보기도 합니다.
조금 이따가 다시 할게요.
아, 제가 카메라 들이대서 긴장하신 거 아닙니까?
아, 그 말을, 잴 때 말을 해가지고 좀 이러고 헌혈 못하면은
음. 그것도 콘텐츠입니다, 저한테.
약간 누워있는 모습은 조금 이쪽에서 찍으려고.
<laughs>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.
이렇게. 네. 네, 긴장되진 않으시죠?
아, 뭐 오십 회라는, 어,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항상 떨려. <laughs>
평소보다 좀 참여자가 많은 것 같아요.
많은 것 같아요. 또 인식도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 또 베네핏이 공과가 또 네 시간이 있으니까 바로 퇴근하기 힘들 것 같고요. 뭐 조금 한두 시간 정도 더 빨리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피를 뽑기 위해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소독합니다. 피를 뽑기 위한 바늘을 깊게 넣어주고 기기가 작동되면 혈액이 호스를 타고 팩에 담겨집니다.
그러니까 뭐 매년 뭐 이, 삼 회씩 하면은 이십 년 조금 넘게 했다고 보면 되겠죠. 네. 정확하진 않은데 삼십 회 때인가는 은장을 주고 오십 회는 금장 패를 이렇게 줘가지고 같이 홍보를 했고, 감사하게 축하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, 오히려 더 제가 고마웠죠.
손을 쥐었다 폈다 피를 쥐어짜내는 펌핑을 하면서 서서히 부장님의 소중한 혈액을 채워갑니다.
네, 지금 잘 마친 것 같고요. 뭐 어지러운 증상도 없고 몸 상태도 좋은 것 같아갖고 잘 마무리된 것 같네요.
오늘로써 총 한 몇 리터 뽑으신 것 같으세요? 사백 곱하기 오십 회.
제가 뽑고 오십 퍼센트는 뭐 이 그거밖에 안 되네.
이십 리터?
많이 하셨으니까 뭐 다 똑같을 수도 있겠지만 오늘의 느낌.
원래는 오십 번 하고 그 다음 목표가 이제 백 번 뭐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것까지는 힘들 것 같고 최대한 좀 많이 해보자 라는 심정으로 좀 하고 있고, 건강할 때까지는 계속 이렇게 꾸준하게 그러려면 건강해야 되고 몸 관리도 해야 되고.
음, 음. 부장님, 그 헌혈을 좀 고민하는 사람들한테 권유를 좀 할 수 있을까요?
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헌혈하게 되면 기본적인 건강검사를 좀 해주는 부분들이 있어서 평상시에도 이렇게 건강관리를 좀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? 석 달에 한 번 할 수 있으니까 산술적으로는 일 년에 네 번인데 그래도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는 이렇게 참여를 해야지 국가 안전이나 이런 거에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. 음. 음.
그래서 헌혈을 적극 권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이 정도면 거의 헌혈 홍보대사 같으세요, 부장님.
진흥원 헌혈 홍보대사. <laughs> 양말 신고 와야지.
홍보대사 임명.
왜 양말을 안 신었어? 우리 같이 신어야지. 이 양말 갖고 있는 사람이 한 대여섯 명 있잖아.
헌혈
어.
준비하고
저희가 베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정현쌤은 뭐 고르실 거예요?
저는 저의 미모를 위해 올리브영.
요거.
그 미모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항상 유지를 이렇게 하니, 항상 관리하고 하니까 저 미모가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거야. 아, 나도 올리브영을 할까?
아니, 원래 근데 헌혈하면 이 단계 땡기나요?
보충하라고 이렇게 주시는 거니까 이렇게 맛있게 먹고, 그래야 뭐 또 다음에도 또 헌혈을 할 수 있는 거니까.
아, 음.
옛날 소스 먹으면 맛있어요. 바닥 <laughs> 왜 이렇게 맛있지?
음.
다음에 봐요.